에스엠 엔터테인먼트를 사기 위한 하이브와 카카오 간 대결이 끝났습니다. 그간 양사의 대결에 에스엠 주식의 운명이 어떻게 바뀔까 관심이 쏟아졌는데요. 일단 카카오의 승리에 시장은 다소 실망한 눈치입니다. 하지만 아쉬워하기는 이르죠. 이십육 일까지 주당 십오만 원에 에스엠 발행 주식의 최대 삼십오 퍼센트를 사들이는 카카오의 공개 매수가 진행됩니다. 오늘 종목연구소는 공개 매수에 참여해야 할지, 공개 매수에 참여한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분석해 보겠습니다. 공개매수는 경영권 인수나 방어를 위해 특정 기업의 주식을 정해진 기간에 미리 정한 가격으로 장외시장에서 공개적으로 사는 것을 말합니다. 카카오와 카카오엔터테인먼트가 이십육 일까지 에스엠의 주식을 미리 정한 가격 십오만 원으로 장외시장에서 공개적으로 사겠다고 밝힌 거죠. 매수 예정 주식은 팔백삼십삼만 삼천육백사십일 주로 발행 주식의 삼십오 퍼센트입니다. 공개매수 주관 증권사는 한국투자증권입니다. 일단 에스엠 주식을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평단가를 잘 따져보셔야 할 것 같고요. 주식을 매수해서 장외거래로 공개매수에 참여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십오만 원에 파는 게 이득인지 계산해 보셔야 하겠습니다. 지금 주가 수준은 십일만 원 선입니다. 지난 팔 일 최고가 십육만 천이백 원을 찍은 바 있는데요. 십삼 일 종가 십일만 삼천백 원, 이십 일 종가 십일만 삼천삼백 원으로 십일만 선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가격으로 보면 지금 십일만 원 선에서 주식을 사고 카카오에게 십오만 원에 판다면 약 삼십 퍼센트의 수익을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세금을 계산하면 실질적인 차익은 더 줄어듭니다. 세금을 볼까요? 증권거래세 영 점 삼오 퍼센트가 원천징수됩니다. 만약 양도차익이 이백오십만 원 이상이면 초과분에 한해 이십이 퍼센트의 양도소득세가 매겨집니다. 양도소득세는 증권거래세와 달리 원천징수되지 않기 때문에 납세 의무자인 개인이 팔월 말까지 직접 신고 납부해야 합니다. 해외 주식에 한해 증권사가 양도소득세 신고 대행 서비스를 제공하는데 공개매수 참여는 장외거래라 서비스하지 않습니다. 다만 홈테스 홈페이지를 통해 할 수 있다고 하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하지만 실제 수익에 영향을 미치는 것은 세금보다는 공개매도 할 수 있는 주식 수와 최초 매입 가격 또는 보유 가격과 공개매도가 사이의 차익인 거죠. 카카오가 주당 십오만 원에 공개매수 하겠다고 밝힌 주식은 총 팔백삼십삼만 삼천육백사십일 주입니다. 주요 주주들을 제외한 전체 유통 주식 수의 사십칠 퍼센트 정도만 카카오가 공개매수로 사줄 수 있는 셈입니다. 만약 공개매수 신청 수량이 카카오의 목표 수량을 넘어선다면 신청 비율대로 배정합니다. 그런데 변수가 발생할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에스엠의 발행 주식수는 총 이천삼백팔십일만 사백일 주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주요 주주의 보유 주식을 살펴보죠. 하이브는 삼백칠십오만 칠천이백삼십칠 주, 이수만은 팔십육만 팔천구백사십팔 주, 카카오는 칠십팔만 주, 카카오엔터는 삼십팔만 칠천사백 주, 자사주는 이십사만 천삼백칠십구 주입니다.
여기에 공개 매수에 청하지 않겠다고 밝힌 얼라인 파트너스 자산운용이 보유한 약 이십육만 주 물량을 빼면 약 천칠백오십일만 오천사백삼십칠 주가 남습니다. 천칠백오십일만 오천사백삼십칠 주 정도가 공개매수 청구가 가능한 유통 주식수로 추정된다는 거죠. 그런데 주요 주주가 갑작스럽게 행동을 바꾼다면 계산이 달라집니다. 이 부분은 뒤에 다시 짚도록 하죠. 일단 공개매수 청약 물량이 삼십오 퍼센트를 넘어가면 안분비례로 매수하기 때문에 주식을 다 팔지 못할 수 있습니다. 백 주를 산다고 가정해보죠. 약 백 주를 산다면 사십칠 주에 대해 차익을 남길 수 있습니다. 남은 오십삼 주는 공개매수 청구 기간이 끝난 이십칠 일부터 시장에 팔 수 있습니다. 오십삼 주 물량을 얼마에 파느냐에 따라 손실폭이 결정됩니다. 만약 공개매수 수량 팔백삼십만 주를 두 배 넘어서는 초과 물량이 신청되었다면 배정받을 수 있는 수량은 더 떨어지겠죠. 그 이야기는 청구 기간이 끝난 후 매도해야 하는데 그 물량의 운명이 불안해지는 거죠. 전문가들은 아무래도 엠앤에이에 대한 기대감이 주가에 다 반영되었을 테니 주가가 상승하기보다는 떨어질 가능성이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여기에 하이브나 이수만 전 총괄 측이 공개 매수에 나서면 개인의 공개 매수 가능성은 더 낮아집니다. 지난 십삼 일 에스엠 주가가 급락했는데 이런 우려에 개인 매도세가 몰린 것으로 보입니다. 또 얼라인 파트너스가 카카오의 공개 매수에 응하지 않겠다고 했는데 실제로는 어떠한 판단을 내릴지 알 수 없습니다. 얼라인 파트너스의 보유 주식이 예상보다 많고 카카오가 공개 매수에 응한다면 개인 투자자 몫은 더 적어지게 됩니다. 그 이야기는 수익률이 더 감소할 수 있다는 거죠. 일단 전문가들은 공개 매수 청약 물량 삼십오 퍼센트를 넘어가기는 힘들다고 봅니다. 공개 매수를 다년간 지켜본 증권 전문가들은 절차상 복잡함 때문에 공개 매수 신청 물량이 과도하게 초과할 확률은 높지 않다고 보고 있습니다. 공개 매수에 응모하려면 한국투자증권 계좌로 에스엠 주식을 사거나 타사 계좌에서 주식을 이체해 출고해야 하는데 지점을 반드시 들러야 합니다. 공개 매수에 처음 참여하시는 분들을 위해 공개 매수 참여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상장된 주식을 주식시장에 사고 파는 게 아닌 공개 매수는 장외거래입니다. 그래서 증권사 지점을 찾아가 신청서를 작성해야 합니다. 온라인 거래가 안 되고 지점을 방문해야 한다는 겁니다. 공개 매수를 신청하기 위해서는 주관사의 계좌에 해당하는 주식을 보유하고 있어야 합니다. 타 증권사 계좌의 주식을 가지고 있다면 주관사인 한국투자증권으로 주식을 옮겨야 합니다. 증권사에 가시면 타사 대체 입고 업무를 도와줍니다. 다만 이 업무에는 종목을 옮길 때 종목당 수수료가 부과됩니다. 또 한국투자증권의 계좌가 없다면 계좌를 만드셔야 합니다.
공개매수 신청 기간은 이달 이십육일까지인데요. 일요일이니 이십사일까지 신청하시면 됩니다. 이미 신청했는데 공개매수를 취소하고 싶다면 이십사일 오후 세 시 삼십 분까지 가능합니다. 갑자기 에스엠 주가가 급등해서 공개매수 전에 십오만 원을 넘어서면 공개매수를 취소하고 싶으시겠죠. 부분 취소는 불가능하고 전량 취소만 가능합니다. 취소 신청도 영업점에 방문해야 합니다.